날 수 있는 새의 깃털은 어떨까요? 깃대가 가운데 있지 않고 한쪽으로 치우쳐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날 수 있는 새의 깃털은 깃대가 한쪽으로 비스듬히 놓여 있어서 깃대 양쪽의 깃판이 비대칭을 이루고 있습니다. 타조처럼 날지 못하는 새의 깃털은 깃대가 가운데 있어서 깃판이 대칭을 이루고 있지요. 이런 대칭 깃털로는 비행을 할 수 없습니다. 오직 비대칭 깃털을 가진 새들만이 하늘을 날 수 있지요.
In order to create the physical forces that are required for bird flight, the feathers on the bird have to be asymmetrical.
대칭 깃털과 비대칭 깃털이 비행 능력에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 로봇 비행체를 연구하는 카이스트에서 한 가지 실험을 해봤습니다. 먼저 날지 못하는 새의 깃털에 해당하는 대칭 모양을 바람에 날려봤습니다. 그러자 대칭 깃털은 맞바람을 견디지 못하고 순식간에 흐트러져 버립니다. 강한 바람에는 날아가 버립니다. 이런 상태라면 하늘을 나는 것은 불가능합니다. 이번엔 새의 깃털과 같은 비대칭 모양을 바람에 날려봅니다. 비대칭 모형은 맞바람을 타며 흐트러지지 않습니다. 강한 바람에도 잘 적응하며 안정된 상태를 유지합니다.
힘이 작용하는 지점은 대략 이 면의 가운데 정도 되겠습니다. 그 지점에 비해서 이 깃털 모양 전체가 이제 회전할 수 있는 회전축이 보다 바람 방향인 경우에는 전체적으로 깃털 모양의 형상을 잘 유지할 수 있고요. 그렇지 않은 이와 같은 구조에 대해서는 실질적으로 바람이 부는 경우에 이 깃털 모양이 막 돈다든지 형상을 유지하지 않으려는 그런 성질이 있습니다.
우리 눈에는 잘 보이진 않지만 날 수 있는 새의 날개에는 비대칭 모양의 깃털들이 있습니다.
날개 끝쪽에 위치하는 깃털은 이와 같이 깃대가 바람 불어오는 방향 쪽에 이렇게 위치합니다. 그래야 이 형상을 잘 유지할 수 있기 때문이고요. 반면에 이 날개 안쪽에 위치하는 깃털은 방향이 이와 같은데요. 이 경우에는 이와 같은 대칭적인 깃털이 발견됩니다.